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아, 삼십팔 회기 작년 시월부터 올해 구월 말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뉴저지 교협을 잘 섬길 수 있는 은혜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. 아, 참 뭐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있지만 아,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아, 모든 그 행사들 아, 참 은혜 가운데에 아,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교회들을 조금이라도 격려하고 성도들을 위로하면서 아, 일 년 동안 지내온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들은 참 재밌게 했습니다. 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에, 이 목회 현장에서 바쁘고 힘들었지만 아, 시간을 낸다는 게 이 선배 목사님들이 아, 그, 어, 한 두 가지만 하면 된다 그래요. 그래서 회장 좀 하라고, <laughs> 열심히 하라고 한 두 가지만 하면 된대요. 그래서 속아가지고 했는데 일 년 내내 신경 써야 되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. 아, 우리 권영도 목사님 이제 신경 많이 쓰실 거예요. 예, 그래서 뭐, 어, 그 교협 주소록부터 해가지고, 아이, 뭐 신경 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아, 그래서 그래도 우리 임, 임원 목사님들, 장로님, 그리고 또 우리, 어, 이사장님 비롯해서 이사님들, 어, 참 함께 한 마음으로 모아주시고 힘써주셔서, 어, 참 잘 감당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부활절 새벽 예배, 어, 이렇게 욕심만큼 많이 모이지는 못했는데, 에, 작년에 그래도, 어, 각 지역마다 모여서, 어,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, 어, 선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또, 어, 호산나 대회, 어, 각, 어, 어, 목사님들, 회장님들마다 이제 생각이 있잖아요. 그래서, 어, 또 이, 이 philosophy가 있는데, 어, 저하고 우리 김동건 목사님은 아마 비슷한 생각을 했어요. 에, 그런데 그게 뭐냐면, 아, 우리, 우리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잔치하고, 아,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이것도 좋은데, 아, 김동건 목사님하고 저하고는, 아, 뉴저지에 안 믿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. 그래서, 어, 팔십 퍼센트는 안 믿는 사람들, 여기가 십일만 오천 명이 지금 살고, 살고 있, 있거든요. 그런데 그 중에 에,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다 백오십 개 교회를 합해도 이만 명이, 이만 명이 안 돼요. 저는 참 그게 마음이 아팠어요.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 우리가 많이 모여가지고 어, 으쌰으쌰하고 이것도 해야 됩니다. 예, 부흥회처럼 그것도 해야 되지만, 근데 저는 어, 참 하나님 마음이 어디에 가 있겠나. 어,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하고, 아, 아버지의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눈물이 있기를 원한다. 그 복음성가처럼 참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이, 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, 에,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들고 어, 가라. 그래서 어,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십육 장 어, 말씀으로 어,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기치 아래 작년에 올해 구월까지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호산나 대회 안 믿는 사람들도 알 수 있는 강사들, 에, 목사님들은 뭐 잘 모르잖아요. 안 믿는 사람들은. 그래서 어, 이 안 믿는 사람들도 좀 어, 올 수 있도록 어, 좀 뭐 연예인들, 아, 믿는 믿음이 참 신실한 연예인들을 초청해서 아, 간증을 듣고 어, 한 사백 명, 오백 명씩 이렇게 매, 매일마다 왔어요. 그 중에 이제 제가 어, 이렇게 그 영접 기도를 시켰는데 어, 꽤 많이 예수님 영접하겠다고 일어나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. 저는 참 그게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연합, 연합해서 항상 우리 이십 퍼센트의 믿는 사람들도 우리가 잘 격려해야 되지만 팔십 퍼센트가 안 믿는 사람들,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 사람들에게 에, 눈물을 참 흘리고 또 하나님 마, 마음이 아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목사님들도 장로님들도 우리 교인들도 교협도 어, 거기에다가 좀 많이 에, 기도하고 아, 마음을 쓰고 전도하고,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만 교회로 들어오면 교회들이 가득가득 메워지고 교, 어, 개척교회 더 해야 돼요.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어, 우리 함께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아멘입니까, 여러분? 어, 그 뉴저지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고, 또 유스 호산나 우리가 어, 작년에 어, 많이 지원했어요. 우리 이 세들, 이 세 아이들 잘 커야 되잖아요, 믿음으로. 예, 유스 어, 전도사님들 그 엔제이, 에, 엔제이피씨, 엔제이피엔인가 아, 그런 게 있는데 뉴저지 Pastors Network이라는 이 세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의 모임이 있어요.
그분들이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Felician College에서 강당을, 큰 강당을 빌려가지고 작년에 이제 이 유스 호산나를 했어요. 육백 명씩 매, 매일 육백 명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주 뜨겁게 은혜 받고 아이들이 막 껑충껑충 뛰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. 이렇게 보고를 드리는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신 분들이 주로 매, 매주, 매년마다 오시잖아요. 관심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, 유스 호산나 대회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참 여러 가지로 우리 임원들과 이사님들과 제가 작년 한 해 동안에 여러 가지로 노력했지만 부족한 한 점들이 참 많죠. 예, 근데 조금씩 조금씩 우리 교협도 발전해 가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삼십팔 회기에 부족한 것들을 우리 권영동 목사님과 우리 임원들과 이사님들이 올해 내년에는 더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